농민의 마음으로 만든다! 신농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희 저온저장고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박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보시게 되시면 이렇게 플라스틱 덮개로 덮여있는 모습입니다. 요거를 여실 때는 힘으로 잡아당기시면 안 되고요. 적당한 위치에 엄지손가락으로 받치신 다음에 살짝만 젖혀주시면 쉽게 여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열어서 보게 되면 지금 11.4도라고 뜨는 거는 현재 저장고 안에 온도를 표시해주고 있는 거고, 온도를 이제 설정하시고 싶다 하시면 여기 있는 세트 버튼, SET 버튼이 있습니다. 요거를 한번 눌러주시게 되면 지금은 저희가 0.5도로 맞춰놓은 상태인데 요거를 조금 내리고 싶거나 올리고 싶으시면은 이렇게 옆에 있는 화살표 버튼으로 이렇게 내리시거나 올리시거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영하의 온도로 내려갈 때는 옆에 마이너스 표시가 뜨는 점 알고 계시고, 이제 설정을 다 하셨다. 만약 0.7도에 내가 온도를 맞추고 싶다. 0.7도가 된 상태에서 세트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게 되면 0.7도로 설정이 되는 거고, 하나의 방법이 더 있습니다. 이렇게 설정하시고 0.3도에 설정을 하고 싶으시다. 0.3도에 놓고 가만히 두시기만 하셔도 깜빡깜빡거리다가 온도가 맞춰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점은 절대 이 화살표 버튼으로만은 온도 설정을 하실 수 없다는 점, 꼭 세트 버튼을 누르시고 화살표 버튼으로 조정을 하셔야 한다는 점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여기 아래 보이시는 그 세부 설정을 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요 세부 설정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기본값을 다 맞춰 놓았기 때문에 꼭 꼭 필요하신 분들만 회사로 문의를 주시거나 전문가에게 좀 여쭤보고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세부 설정하는 방법은 아까 온도 설정하셨을 때 누르셨던 SET, 그러니까 세트 버튼을 짧게 누르시는 것이 아니라 5초 정도 꾹 누르고 계시면 이렇게 F1 이 뜹니다. 여기 보시면 F1부터 F8까지 있는데 넘어가시는 방법은 세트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이렇게 계속 넘어가실 수 있습니다. 이것도 그리고 온도 설정하는 방법과 마찬가지로 이 상태에서 F1으로 돌아온 상태에서 세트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이렇게 현재 상태로 돌아올 수 있고요. 또 한 가지 온도 설정과 동일한 방법으로 이 상태에서 가만히 놔두시기만 하셔도 원래 상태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상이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제 어떤 기능이냐면 아까 저장고 내부에 보신 쿨러에 이제 쿨러가 계속 저온으로 돌다 보면 살얼음이 낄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이제 살얼음을 녹여주기 위한 기능인데, 설정값은 240분, 그러니까 4시간에 한 번 30분 돌아가게 돼 있는데, 저희는 지금 4시간에 한 번 20분, 하루에 6번으로 설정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 제상 기능도 강제로 실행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보시게 되면 DEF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5초간 꾹 누르고 계시면 20이라는 숫자가 나오죠. 저희가 아까 설명드렸던 240분에, 그러니까 4시간에 한 번씩 20분 동안 돌아간다는 20분 시간을 의미하는 숫자고요. 요 기능 같은 경우에도 수리 기사들이 수리할 때나 만지는 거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꼭 문의를 하신 후에 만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끄시는 방법도 DEF 버튼을 5초간 꾹 누르고 계시면 이렇게 원래 상태로 돌아오실 수 있습니다. 네, 이 기계가 쿨러인데요. 이 쿨러에도 여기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다이얼이 있어요. 이 장치가 하는 역할은 이제 저희가 20도로 맞춰 놓았는데, 제상시에 이 실내 온도가 20도를 넘어버리면 다른 작물에 피해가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딱 히터가 20도에서 더 이상 돌지 않도록 꺼지게 해주는 그런 장치입니다.